직전 영상에서 혼령사의 두 가지 엔드 빌드, 죽음의 손길 지네 빌드와 깃털 독수리 빌드를 소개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 선행 테스트를 해본 유저들이 직접 일에서 육십 레벨까지 찍어보고 전해온 스타터 빌드와 초반부터 엔드까지의 전략, 그리고 시즌 컨텐츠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한 채널은 렉스와 에이스 오브 스페이드입니다. 먼저 지난 영상에서 시작부터 캠페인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렸는데 여러 해외 선행 스트리머들을 참조한 결과 어쩌면 조금 더 최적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캠페인은 스킵하고 캐릭터를 생성하면 일 레벨의 곧장 지옥 물결의 입장에서 레벨 이십까지 찍으면 되죠. 난이도는 정말 웬만하면 일반 난이도로 플레이하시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팔 일 오전 여덟 시 서버가 열림과 동시에 지옥 물결도 당연히 열려있기 때문에 바로 가시면 되고, 파티 파인더가 생겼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파티 파인더를 켜고 지옥 물결 파티를 생성하면 알아서 아무나 들어오고 함께 사냥하고 내가 필요할 때는 그냥 나가버리시면 됩니다. 특히 파티 파인더는 특별히 파티원들과 대화를 할 필요도 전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쓰시면 되겠죠. 레벨 이십에 도달하게 되면 혼령사의 직업 퀘스트를 하고 혼령 전당을 얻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할 스타터 빌드를 사용하시려면 주 혼령은 고릴라, 그리고 보조 혼령은 재규어를 택하시면 되죠. 그리고 레벨 이십에 깃털 사격 스타터의 핵심 위상인 튀어오르는 위상을 여기 지도에 보이는 던전을 클리어하고 얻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신규 지역 명망작에도 도움이 되고 앞으로 사냥 속도도 해당 위상으로 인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잠깐 오 분 정도 시간 투자할 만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레벨 이십까지 지옥 물결을 돌고 이십 레벨부터 확장팩 캠페인을 진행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최적화할 방법을 렉스가 알려왔습니다. 그건 시즌 육 치솟는 증오 컨텐츠입니다. 아시다시피 성역 다섯 지역 중 한 곳에서 십오 분마다 세계 방랑자가 나타나는데 이렇게 맵을 보시면 자르빈 제트에 보이는 이 공간에서 평판 보상을 받으시면 되고, 초록색 아이콘이 떠있는 곳을 보시면 치솟는 증오 이벤트의 남은 시간이 보이죠. 그러니 일에서 이십까지 지옥 물결을 돌다가도 치솟는 증오가 뜨면 일 분 전쯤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당연히 파티 파인더를 사용해 오픈 월드 이벤트로 파티를 만들어 주시거나 남의 파티에 입장하셔서 여러 명이서 함께 진행하면 훨씬 빠르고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죠. 이벤트가 시작하고 세계 방랑자가 뽑아대는 잡몹들을 잡아주다 보면 세계 방랑자를 처치할 수가 있고, 열리는 포탈에 들어가 작은 던전을 클리어하면 플레이어는 차원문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차원문에서는 골드, 장비, 재료 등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초반이면 아무래도 장비를 선택해서 필요한 위상을 얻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던전을 쭉 진행해서 마지막 보스를 잡으면 장비 아이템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팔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레벨 육십을 찍더라도 이제 정복자 레벨을 삼백까지 올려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 과거와는 달리 초반뿐만 아니라 고행에 진입하더라도 경험치는 이제 계속 중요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오팔은 일종의 물약으로 삼십 분간 경험치 십오 퍼센트 증가 버프를 주는데 일반 물약과 향과 또 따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두 고변산으로 중첩됩니다. 그러니 지옥 물결을 돌다가 혹은 캠페인을 하다가도 오팔이 다 떨어졌다면 치솟는 증오 시즌 이벤트를 하러 가면 되겠죠. 그리고 치솟는 증오 이벤트를 하다 보면 자르빈 제트 마을에서 육성 단계에서 도움이 되는 자카룸 잔존자 보상들을 얻을 수 있으니 획득하시면 됩니다. 또 마지막 보상 상자를 보시면 선조 전설, 선조 유니크, 그리고 보스 소환 재료를 준다고 적혀 있는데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고행에 진입해서 최대한 빨리 이 마지막 상자를 받으면 spec up이 아무래도 빨라지겠죠. 왜냐하면 이 상자에서 주는 선조 유니크도 중요하지만 보스 소환 재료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고행에 진입하고 나면 최대한 저희는 빨리 케펠레케와 조화 투구를 얻어야 엄청난 속도로 쭉쭉 치고 나갈 수가 있는데 해당 아이템을 먹으려면 두리엘, 그리구아르, 그리고 얼음 속의 야수를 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특히 혼령사는 케펠레케와 조화, 한밤의 태양 반지 유무에 따라 성능이 너무나도 크게 차이가 날 것이기 때문에 이 아이템들을 구할 때까지 저는 고행 사 단계가 아닌 고행 일, 이 단계라도 무리해서 보스들을 잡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중간중간 치솟는 증오 이벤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 아래쪽을 읽어보시면 지난 시즌들처럼 그냥 몬스터를 처치하면 자카룸 평판을 주는 것이 아닌 치솟는 증오 이벤트의 몬스터를 처치하거나 아니면 오팔을 먹은 상태에서 적을 처치해야만 평판이 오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일반 난이도로 오리지널 캠페인을 스킵한 캐릭터를 생성하고 이십 레벨까지 지옥 물결에서 사냥하면서 이십 레벨의 전직 퀘스트를 한다. 그리고 이십 레벨에 튀어오르는 위상을 주는 던전을 클리어한다. 또 중간중간 열리는 치솟는 증오 이벤트를 참여해서 오팔을 획득하고 항상 풀 유지하면서 증오의 그릇 캠페인을 완료한다가 되겠습니다. 그 이후로는 지난번에 전해드린 대로 쿠라스트에서 챔피언의 행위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생각해보시면 캠페인만 빠르게 진행하고 챔피언의 행위 퀘스트를 하고 나면 고행 일 단계로 빠르게 진입이 가능한데 굳이 중간에 치솟는 증오나 지옥 물결 그리고 명망작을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육십 레벨까지는 저희는 일반 난이도로 진행을 할 것이고 캠페인이 끝나면 갑자기 일반에서 고행 일 단계로 하이퍼 점프를 하게 되는 것인데 해외 테스터의 말을 들어보니 과거처럼 고행 일 단계가 쉽지도 않아서 무리해서 저 스펙으로 뚫을 이유가 전혀 없고 받을 보상 다 받으면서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피티알의 고행 이 단계가 이제 고행 일 단계로 변경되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겠죠. 그래서 제가 참고할 스타터는 에이스 오브 스페이드의 깃털 혼령사 leveling 가이드인데 기동성도 좋고 초반이 편해 보입니다. 어차피 첫 엔드 빌드로 깃털 혼령사를 할 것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사냥 방식은 호리기로 적에게 접근해 깃털을 난사하고 중간중간 궁극기 사냥꾼을 써주시면 되며 다음 무리로 이동할 땐 비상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한 튀어오르는 위상을 제외하고 또 상당히 중요한 것은 굳센 타격의 위상인데 이 위상은 앞으로 엔드까지 쭉 쓰이는 위상입니다. 그리고 던전에서 획득할 수가 없죠. 즉 드랍되는 전설로만 얻을 수가 있는데 얻으셨다면 목걸이에 달아주시면 되며 모든 장신구에는 해골을 박아 방어도를 최대한 올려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방어도가 오름에 따라 무기 데미지 자체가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효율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이죠. 그리고 운이 좋게 불복의 위상, 혹은 돌격 전차의 위상을 얻으셨다면 방어구에 달아주시면 더더욱 좋겠죠. 그렇게 하면서 무기만 높은 레벨로 계속해서 바꿔나가시면 됩니다. 룬은 당연히 초반이니 매직룬들을 쓰는데 시르룬과 갈룬으로 극대화 확률을 챙기고 잔룬과 톤룬으로 운석 소환을 챙겨주었네요. 그리고 주용병은 라히르, 그리고 보조용병은 바라냐를 선택했는데 주용병 라히르는 방패돌진 트리를 타서 십오 퍼센트 방어도 패시브를 획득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사용할 굳센 타격의 위상이 방어도가 높을수록 좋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도발을 찍어 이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와 도발된 적에게 가하는 피해 증가 패시브를 찍어주었네요. 그리고 부용병 바라나는 피해 갈증을 지정해서 칠 초간 공속 십 퍼센트 효과를 버프로 얻어줍니다. 나머지 스킬 트리 등은 더보기란의 Ace of Spade leveling build planner 링크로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앞서 공유해드린 지네와 독수리 엔드 빌드도 플래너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펠레케, 태양반지, 그리고 조화투구가 없으면 사실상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고행에 진입하시더라도 자카룸 잔존자 평판 보상, 쿠라스트 지하도시를 돌아 보스 소환 재료 등을 획득해서 세 가지 유니크를 확보하신 후에 엔드 빌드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자, 이제 확장팩 오픈이 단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실 그냥 특별한 공략 혹은 정보 없이 마구 실패하면서 부딪히는 게 가장 재미있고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지만 솔직히 늘 이것만 보고 공부하는 제 입장에서도 너무 많은 것들이 변했고 혼령사도 완전히 새로운 메커니즘들을 숙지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정보들을 공유해드려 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시월 팔일 오픈 전까지 최대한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면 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 구독 잊지 마시고 지베였습니다. 고맙습니다.